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 앞에서 그 땅을 악평하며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하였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20세 이상의 모든 사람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그 누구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렇게 출애굽 1세대 모든 백성들은 40년간 광야를 떠돌다가 광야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즉 이들은 살아서 약속의 땅에 들어갈 소망이 끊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가나안 땅을 차지했을 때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 그 규례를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의 본문 민수기 15장 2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지금 이 말씀을 받는 출애굽 1세대는 아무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마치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 마냥 너희가 내가 주어 살게 한 땅에 들어가서 라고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소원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왜 이들에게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드릴 제사를 말씀해 주실까요? 그리고 이미 제사 제도는 레위기를 통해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다 알려주셨음에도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어 망연자실해 있는 이때에 이러한 제사 제도를 말씀해 주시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화제나 번제나 소원제나 낙헌제, 절기제 그 모든 제사에 드리는 소와 양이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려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믿음을 저버린 이들, 언약을 저버린 이들, 여호와를 배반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외친 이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10명의 정탐꾼의 악평에 밤새 통곡하던 이들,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의 외침 앞에 그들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했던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위로하십니다.
우리도 자녀가 잘못해서 사랑의 매를 때리더라도 매를 맞고 자녀가 슬퍼하면 안고 위로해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모든 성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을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모든 백성들은 자신들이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질렀다는 것에 마음이 무너졌을 것입니다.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의 땅에 쳐들어갔습니다. 그런데 패하여 도망왔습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세대에 그 땅을 주시지 않기로 작정하셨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향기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며 이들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자녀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며 그곳에서 제사를 받아주시며 함께 거하시며 사랑으로 교제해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사람은 공기 없이는 3분, 물 없이는 3주, 소망 없이는 3초도 살 수 없다고 합니다. 소망 없이 사는 것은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소망을 그리게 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릿속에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과 기쁨으로 교제하고 그 땅에서 평안과 복을 누리는 자녀들의 모습을 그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4절입니다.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고운 가루와 올리브 기름으로 소제를 드릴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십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밀밭과 보리밭 그리고 올리브 나무 밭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수천 수만 그루의 아름다운 올리브 나무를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이스라엘은 그것을 수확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다가오셔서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5절입니다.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준비할 것이요. 어린 양과 포도주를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양떼가 번성할 것이고 포도나무가 결실할 것입니다. 이러한 향기로운 제사는 누가 드립니까? 14절입니다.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타국인들도 하나님의 율례를 지킬 것이며 이스라엘도 대대로 율례를 지킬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강성해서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올 것이며 자손 대대로도 하나님께 제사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어가리라 말씀하십니다. 본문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18절입니다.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들어가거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성과 교제하다가 언제 헤어집니까? 더 이상 미래를 그릴 수 없다라고 생각이 되면 헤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광야에서 말라 죽는 것만 생각하는 이들에게 아니다. 결국은 그 땅에 들어갈 것이다. 미래를 그리게 하십니다. 그 범죄한 이스라엘과도 그 광야 가운데 40년 훈련과 징계의 시간 속에서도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만나를 내리십니다. 하루도 거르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땅의 양식을 먹을 것입니다. 19절과 20절입니다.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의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이스라엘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며 그 땅에서 농사를 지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복을 주사 그 곡식이 자라나게 하시고 그 아름다운 소산을 타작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제까지 애굽에서는 노예로 살면서 수확한 모든 것들을 착취당하였지만 이제는 당당히 자신이 땀 흘린 것들을 누릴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 익은 곡식을 하나님께 거제로 올려드릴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밥을 먹을 때 엄마도 한 입, 아빠도 한 입 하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엄마 아빠가 그 한 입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 모든 것들을 주시고 처음 수확한 그거 거제로 하나님께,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으니 첫 번째 한 입은 하나님께서 드세요. 들어 올려드리는 거제입니다. 이스라엘 1세대 이들은 광야에서 죽지만 이들의 자손들은 이 모든 것들을 누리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며 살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21절입니다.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 사랑과 은혜가 대대로 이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큰 은혜를 약속하십니다. 바로 속죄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셨습니다. 이 율법은 시내산에서 피로 세운, 짐승의 피로 세운 언약입니다. 언약을 피로 세운다는 것은 지키지 않는 쪽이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결코 언약을 어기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때로 범죄하여 넘어집니다. 24절입니다. 회중이 부지중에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은 숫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그 규례대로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라. 회중이 범죄하면 온 회중을 위하여 숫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리라고 하십니다. 소제와 전제도 드리고 숫염소 또한 속죄제로 바치라고 하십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자녀들이 그 약속의 땅에서 범죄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속죄 받아주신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30절과 31절입니다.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하나님께서는 고의로는 결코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고의로 죄를 지으면 속죄 제사를 드릴 수 없고 백성 중에 끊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 때문에 나는 죄인 줄 알고도 죄의 유혹에 넘어가서 고의로 죄를 지었으니 이제 예수님의 보혈로도 속죄함을 받지 못한다. 나는 지옥 가기로 정해졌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인 것은 부지중에 범한 죄가 아닙니다. 계획된 범죄였습니다. 다윗은 간음과 살인까지 하였습니다. 아주 계획적이고 의도적으로 우리아를 죽였습니다. 고의로 지은 죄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자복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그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시고 다윗의 사후에도 모든 훌륭한 왕들은 다 다윗의 길로 행하였다고 하십니다. 우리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로서는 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한 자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형제에 대하여 바보라고 하거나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던져진다고 하십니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는 이미 간음한 자니 차라리 오른쪽 눈을 뽑아버리라고 하십니다. 백체 중에 하나가 없고 천국에 가는 것이 지체가 온전하고 지옥에 가는 것보다 낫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누구라도 음욕을 품고 이성을 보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여기서 그 누구라도 형제에게 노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 누구라도 형제를 비방한 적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모두 지옥에 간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가나안 땅으로 결코 들어갈 수 없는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오셔서 너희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그 땅에 거하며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라는 소망을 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소망 없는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십니다. 히브리서 6장 19절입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소망은 영혼의 닻 같아서 어떠한 풍랑 가운데서도 우리의 영혼을 흘러 떠내려가지 않게 붙들어 주십니다. 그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이스라엘의 소망이 끊어져서 망연자실하였을 때 그 소망을 그리게 하시며 위로하셨습니다. 또한 40년 광야 생활 동안에도 그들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떠나지 않으시며 함께해 주셨습니다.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먹이셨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소망 주시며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우리가 할 수 없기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깨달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소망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지 못해 넘어질 때에도, 우리의 범죄로 낙심할 때에도 다가와 위로해 주시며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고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을 붙들지 못하고 나의 연약함만을 생각하며 회개치 아니하고 죄와 타협하거나 낙심하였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영혼에 다시 되어 주시는, 소망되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최후 승리를 항상 묵상하며 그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